에스케이 알려드림.
네, 개통은 다 되셨고 얘 오픈하시기 전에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가장 중요한 건데 불량인지 아닌지 몰라요. 근데 얘를 열었을 때 얘가 불량이면은 저희가 새 걸로 교체를 해드릴 건데 십사 일 이내에 삼성 서비스센터 들리셔서 점검 한번 받아보신 다음에 불량증을 가지고 저희 매장에 오시면 저희가 새 걸로 교체해드리겠습니다.
무슨 이야기를 하시는지 전혀 모르겠네. 설마 내게 그러겠어? 알겠습니다.
네.
어, 뭐지? 왜 이렇게 화가 나 보이시지?
어, 안녕하세요. 어떤 업무 도와드릴까요?
네. 아, 핸드폰이 이상한 것 같아가지고.
네, 이쪽에서 도와드릴게요.
아니, 핸드폰이 이거 만져보세요. 열이 나고 지금 화면도 자꾸 흐리게 나오고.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한번 만져보세요.
어, 많이 불편하셨죠?
좀 많이 불편하죠.
번거로우시겠지만 삼성 서비스센터 한번 들리셔서 불량증을 가지고 와주셔야 돼요. 가는 방법은 제가 유튜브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네.
자, 따라오세요. 뿅. 천호역 지하상가에서 앞으로 쭉, 계속 쭉. 오 번 출구 뿅. 오 번 출구에서 또 앞으로 쭉, 계속 쭉. 로데오 입구를 지나 앞만 보고 직진. 계속 쭉. 차조심 쭉. 비키세요 쭉. 지루하셔도 앞으로 쭉. 강동역 지나서 앞으로 쭉. 앞으로 쭉. 성심병원 사거리 지나 쭉. 얼마 가지 않아 큰 건물이 보입니다.
짜잔. 이 층은 전자제품 판매하는 곳이고요. 삼 층은 서비스센터입니다. 삼 층을 누르시고 올라가시면 뿅.
가는 방법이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 이거 보고 불량증 지참하고 내방해 주세요.
여기서 산 건데 여기서 좀 해주시죠. 알겠어요. 이거 맞죠?
네.
많이 번거로우셨죠? 이 영상으로 고객님들께서 조금 더 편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천호사거리였습니다.